지금은 밤 열두 시 사십 분이고요. 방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
왜 안 자니 우리 아가. 자라 자라 제발 자라. 어, 눈 돌리지 말고 자라. 자장 자장 우리 아가. 어, 잔다 잔다 우리 아가. 뜨지 마라 자라. 잘 자라 우리 아가.
오늘은 우리 도윤이 태어난 지 이십팔 일 되는 날이에요. 음, 밤새 두세 시간마다 깨가지고 어, 보채지요? 배고파가지고 밥만 달라고. 어이구, 이제 졸려, 이제 졸려. 어이구, 또 카메라 보는 건가? 이 빵복이 이제 잘 시간이에요. 조금 전에 목욕을 끝냈고 새 옷도 입고 새 기저귀도 갈고 이제 슬슬 졸려오고 있어요. 스르르르르. 목욕하기 전에 한 시간을 놀았어요. 짜잔! 오늘은 도윤이가 태어난 지 이십팔 일 되는 날이고 원래는 조금 더 일찍 해주고 싶었는데 조리원에서 나와가지고 집에 오니까 애기 보느라고 너무 정신이 없어가지고 조금 시간이 늦어졌습니다. 저희는 가온베이비라는 곳에서 셀프 손발 조형물 만들기 다이 키트를 샀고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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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엄마 참아.
음, 너무 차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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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이, 이물질
음, 엄마 아빠가 귀찮게 했죠.
새로운 방법. 그냥 박아버렸습니다.
세 번째 시도입니다.
음, 조금만 참아.
잘 됐을까?
잘 됐을 것 같은데? 오,
어?
오. 아, 다시 해야겠다.
어. 도윤아, 신생아 졸업을 축하해.
태어난 지 삼십이 일이네. 후 불어.
후, 후.
어, 가만있어. 사진 찍어야 돼. 어, 가만있어.
아기 체육관에 처음 누워봤어요. 응? 어? 뭔가 발을 뻗을 때마다 소리가 나? 위에 있는 건 뭐지? 어? 이 뭔가 이상해. 낯설어 아직은? 아닌가? 무슨 소리가 나나? <laughs>
자, 오늘의 동화 시간입니다. 집중, 집중 학생. 오늘의 동화는 쫑긋쫑긋 누구 귀. 자, 요 쫑긋쫑긋 누구 귀. 쫑긋쫑긋 기다란 귀, 얼룩덜룩 젖소귀일까? 아니 아니, 내 귀는 짧고 납작해.
보고 있다. <laughs> 아빠 옆에 있으니까 빵복이 얼굴 완전 조그만해.
슝슝 범범.
아빠와 도윤이와의 시간.
이렇게 해야 잘 자더라.
맞아?
응, 몰라. 내가 이렇게 잡고 있는 거보다 내 배 위에 이렇게 딱, 딱 붙어가지고 바운스 느낌으로 이렇게 이제 자는 거지. 봐봐.
맞는 건지 모르겠지만
표정 봐봐. 지금 완전 지금 기절이야, 완전.
오늘은 우리 도윤이 삼십구 일 되는 날 아침 열 시입니다. 안녕. 입이 너무 귀엽지 않나요? 물고기 같나? <laughs> 사준다. 계속 밤낮이 바뀌어가지고 밤에는 잘 안 자려고 못 자고 낮에는 계속 잠만 자서 못 자게 하려고 계속 놀아주고 있는데 눈에 졸음은 가득해가지고 지금 심통이 났어요. 그치만 자면 안 돼. 유도윤 씨 일어나 보세요. 어? 어? 낮 시간이에요. 이제 일어났어요. 어. 아이고 쭉쭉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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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괴롭다. 아이고 자고 싶은데.
일어나 그래.
점점. 우리 통강아지 첫 tummy time. 조금씩 시간 늘려보자. 엄마 아빠 배 위에서는 그래도 고개 어? 들썩들썩 하면서 가뒀지요? 조금씩 해보자. 연습을. 아? 자꾸 물 먹는 거야. 먹지 마.
안녕. 오늘은 도윤이의 태어난 지 사십구 일째 그리고 크리스마스입니다. 음, 무럭무럭 잘 자라고 있어요. 지금 보면 오줌도 많이 쌌죠? 예, 파란 색깔 표시가 오줌 표시입니다. 먹고 싸고 잘 자고 오 점 팔 킬로그램가 됐어요. 어, 피부가 좋아요. 귀여워요. 음, 콧대. 음, 어, 아직까지는 M자 탈모입니다. 언제 머리가 더 자랄라나? 음.
이렇게. 이렇게. 곰돌이 보이게 이렇게. 어때? 찍을게. 삼 초야. 팔, 나 팔 당겨. 어이, 어이, 어이. 오늘 도윤이 태어난 지 오십육 일째 되는 날. tummy time을 해보아요. 어이? 바닥에선 처음인데. 어이? 옳지, 옳지, 옳지. 이번에 옳지! 잘했어. 너무 잘했어. 기특해. <laughs> 오늘은 우리 도윤이 육십 일 되는 날이에요. 아직은 새벽에 똥잠을 안 자가지고 새벽 네 시까지 거의 잠을 안 자다가 지금 한 여섯 시쯤인데 잠들었어요. 백 일의 기적까지 이제 사십 일 정도 남았는데 백 일의 기적을 기대해도 될까요? 오늘은 도윤이가 태어난 지 육십육 일 되는 날이고 지금은 새벽 한 시예요. 도윤이가 한 삼 일 전부터서 수유텀이 네 시간 정도로 계속 늘더니 어제는 다섯 시간까지 늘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씩 수유텀이 늘면서 통잠을 자려는 건지 오늘 밤도 푹 자기를 기도해봅니다. 잘자 우리 아들. 도윤이 화이팅! 옳지. 옳지. 좀만 힘내보세요. 옳지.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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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화이팅! 옳지! 화이팅! 옳지! 조금만 힘내보세요. 못 웃어요. 어? 아, 엄마가 웃겨요?
선수가 있었구나.
칠십삼 일차 많이 컸습니다.
응. 네.
뭐죠? 이제는 삼 개월짜리 옷이 안 들어가요.
야, 이, 이 인형보다 완전 커.
<laughs> 옷이 커서 그런가 되게 커 보이네 지금.
그니까.
<laughs>
이거 지금 육 개월짜리 옷인데. <laughs> 귀여워. 너무 귀여워.
어.
졸려, 지금 졸려.
삼 개월짜리 입으니까 이제는 소시지 같아 보여가지고.
입힐 수가 없어요.
응.
이런 거 편하고 좋다.
응.
우리 도윤이 오늘 칠십칠 일 되는 날이고요. 칠십일 일째부터 지금 거의 일곱 시간 통잠을 자고 있습니다. 오늘따라 참 인물이 잘생겼네요. <laughs> 지금 낮잠을 즐기고 계십니다. <laughs> 왜 자꾸 배시시 조금씩 웃어? 코찡긋. 오늘은 우리 도윤이 팔십일 일 되는 날입니다요. 안녕 도윤. 아, 엄마? 어? 아까까지 잘 놀았는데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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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아, 엄마? 어? 엄마? 엄마? 응? 오늘은 우리 도윤이 태어난 지 팔십이 일 되는 밤입니다. 너무 이쁘게 잘 자고 있어가지고 고프로를 한번 켜봤어요. 오늘 아주 미모가 물올랐어요, 우리 아들. 너무 잘생겼어. 쌈이 허벅지 통통해진 거 보세요. 껍질 가린다. 너무 잘생기지 않았나요? 아유, 이뻐라. 오늘 밤도 엄마 아빠랑 코 잘 자자. 오늘은 우리 도윤이 구십삼 일 되는 날입니다. 많이 자랐나요? 이제 터미타임도 제법 오래 해가지고 이렇게 터미타임 하면서 컬러 초점책도 보고 있어요.
정말 많이 자랐죠? 얼마 전에는 남편이랑 도윤이 씻기고 있었는데 갑자기 울다가 엄마 이랬어요. 근데 아무도 안 믿어요. <laughs> 진짜 엄마 했는데. 우리 도윤이 한 번만 더 엄마 해봐. 엄마. 아야, 아야, 안 되겠다, 안 되겠다. 어야, 어야. 오늘은 우리 도윤이 백 일 잔치하는 날.
어야, 누가 누가 이뻐라. 어.
사진관에서 보니까 찍을 때 얼른 빼더라고.
아, 그래.
봐주세요.
까꿍! 까꿍!
도윤이 백 일을 축하해.
축하해.
<laughs> 새벽 세 시 만에 옹알이가 폭발했어요.
폭발했어요. 아, 불 켜니까 부끄러워서 옹알이 안 하잖아. 다시 불 꺼볼게. 자, 도윤이 옹알이 해.
자, 오늘은 도윤이가 처음으로 케이티엑스 타는 날이에요. 오, 칙칙폭폭 칙칙폭폭.
잘 있나 한번 봐줘.
한번 봐볼까요? 우리 도윤이 아가.
한번 보자.
여기 사이로 가야 될 것 같은데요.
응. 볼 한번 찔러볼까?
<laughs>
자나봐.
음, 도윤이 아기띠가 편한가 봐요.
<laughs>
이렇게 또 순둥이가 없어요. <laughs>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. 안 될 것 같아.
될 것 같은데? 이렇게 귀엽게 생겼네.
음, 울지도 않네.
아, 경주 도착했습니다.
경주에 도착해서 저희 셋이서 첫 인생 네컷 찍었습니다.
할머니가 지금 나오셨다고 해서 할머니 차 타러 갑니다. 왜 안 오시지? <laughs> 천천히 가, 천천히. 여기 보세요. 귀염둥이. 할머니 집 도착. <laughs> 뽀뽀하지 마요. <laughs> 멀리 멀리 정수리 이런데 뽀뽀해요. 정수리 이런데.
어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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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여.
편안하나?
진짜 가만히 있네.
응.
<laughs>
빠빠다 해주니까.
티비에서 보던 그 동화책 읽어주고 클래식 듣고.
음, 음. 배 대고. <laughs>
아우 다리야.
집 떠나와 열차 타고. 야, 잠깐 옆으로 좀 볼까요? <laughs> 먹을라 먹을라. 예, 기분 최고다.
도윤이 첫 배내머리.
슝.
군대 가면 이런 모습이겠지, 우리 도윤이.
짜잔, 머리 다 밀었어요. 스님이세요? 까꿍. <laughs> 귀여워.
도윤아, 도윤아.
오늘은 벌써 백십오 일. 많이도 컸네요. 도윤이 식사. 배고팠구나. 귀염둥이 눈물 그렁그렁. 복스럽게도 먹는구나, 귀염둥아.